야, 어디까지 가는 거야? 그렇게 재밌어? 그렇게 재밌어? 또 탈까? 또 올라갈까?
이번 아빠가 끌어주면 안 돼요?
응, 아빠 끌고 올라갈게. 꽉 잡아. 넘어지니까 이거 삐뚤삐뚤.
아빠, 그리고 또 엄마한테 이렇게 말해. 소영이가 따따 할아버지처럼 안 좋기만 하고 막 뭐든지 끌고 다니기만 했습니다. 이렇게 말해. 아빠가 엄마한테.
소영이 네가 얘기해.
아빠가 얘기해. 야! 야! 눈사람이 없어! 눈사람이 없다고! 어디 갔어?
아빠 뛰어간다. 꽉 잡아라.